전국에 계신 동아시아사를 선택한 학생 여러분, 학생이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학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이제 마지막 단원, 마지막 주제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 단원, 대단원 오 단원 오늘날의 동아시아, 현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고 했고요. 세 번째 마지막 주제인 갈등과 화해 단원입니다. 이 부분이 마지막 주제인데 어, 아무래도 일단 교, 이 영상 전체에 대한 마지막 인사는 이제 아직 영상이 하나 더 남았잖아요. 특강, 오 단원 특강, 총정리 특강을 통해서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냥 진도를 쭉 나가기로 할 텐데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갈등과 화해, 요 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갈등, 화해, 얼마나 아주 사회적이고 이제 어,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표현입니까? 그쵸? 이 동아시아에 우리가 어, 거의 몇만 년, 몇천 년 전부터 역사를 쭉 배워왔는데 바로 현대 아직까지도 갈등, 문제점, 문제, 분쟁 이런 게 남아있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아시아의 같은 우리 같은 이제 문화권을 공유하고 있는 국가들끼리 동아시아 국가로서 친하게 지내고 화해하고 미래를 향해서 어, 긍정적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이제 어, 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이제 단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 시험적으로 봤을 때 내신에서는 당연히 이제 중요하게 다뤄질 수도 있고, 내신에서는 중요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할 부분이 조금 꼼꼼하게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그리고 수능에서는 어, 한 문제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 정말 우연히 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한 문제도 안 나올 수도 있고, 많아야 한 문제 정도 나올 수 있는, 그것도 요 다음 페이지 나오는 영토와 관련된 내용과 어, 연관해서 이제 한 문제 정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팁을 알아, 그 공부의 방향을 좀 설정하시면 되겠고, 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갈등과 화해예요. 갈등은 좀 부정적 표현이잖아요. 문제, 문제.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현대 사회에서도 동아시아의 영토와 관련된 거, 그리고 역사와 관련된 갈등, 문제점이 있다. 그렇지만 이걸 잘 극복해 나가자, 화해를 하자, 친하게 지내기 위한 노력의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는 단원입니다. 오케이. 자, 먼저 영토, 동아시아의 영토 문제, 영토를 둘러싼 갈등, 영토 분쟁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정말 이제 이제는 익숙한 동아시아의 지도고, 요 지도의 특징은 좀 아랫부분, 중국, 베트남 아랫부분도 조금 표시가 되어 있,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아직까지도 지금 이천이십 년인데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이 아직까지도 영토 문제와 관련해서 해결이 안 된 부분이 있고, 국제관계가 요, 이, 요런 사건들, 이런 사례를 통해서 조금 갈등의 보이는 모습이 아직도 이제 유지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 보통 교과서에서 네 개의 이제 사례를 들면서 영토 분쟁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좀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내신에서 시험을 잘 보실 텐데, 제가 이제 표시를 할 거예요. 근데 이걸 공부하는 이제 방향을 어떻게 이제 설정을 하셔야 되냐? 현재, 그래서 영토 분쟁을 하고는 있는데 현재 그래서 누가 더 목소리가 크냐? 현재 누가, 여기서 말하는 누가는 뭐겠어요? 어, 어느 국가가 영유를 하고 있느냐, 그 영토를. 영유라는 말은 그 영토를 이제 소유하고 있다, 거느리고 있다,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라 땅이다 라고도 볼 수도 있지만 아직 문제점, 갈등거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우리가 분쟁으로 배우는 겁니다. 다른 쪽에서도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을 하는 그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초점은 현재 누가 영유, 그 나라에 대한 영토에 대한 권리를 가지고 있느냐, 또는 이거보다 조금 이제 다른 표현이긴 한데 조금 더 약한 표현이죠. 영유는 아니더라도 실제적인 효력을 이제 가지고 지배를 하고 있느냐. 여러분 독도 문제 관련할 때 이런 표현을 우리가 종종 듣잖아요. 그렇죠? 누가 영유를 하고 있는가, 하고 있나. 요거에 초점을 좀 맞춰서 공부를 좀 하시면 되겠고, 제가 현재 지금 영유 또는 실효 지배하고 있는 국가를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요, 어, 국가와 그래서 누가 지금 갈등, 누가, 어, 분쟁을 일으키고 있느냐, 누구와, 그건 빨간색으로 제가 적을게요. 누가 싸우고 있나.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누가 빨간색 국가가 자기네 영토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가, 요걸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오케이, 요런 측면에서 공부를 해보세요. 또한 그리고 우리 과목이 뭡니까? 동아시아 사잖아요. 그쵸? 역사적 흐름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가? 역사적 흐름을 근거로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오케이? 요거까지도 조금 보충 설명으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 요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북쪽부터 하겠습니다. 지금 일본을 우리가 보통 동아시아 공부를 할 때 그릴 때, 일본을 그릴 때 요렇게 큰 섬 네 개로 이제 보통 그립니다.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규슈. 그 외에 수천 개의 섬들이 줄 일렬로, 그 일렬은 아니고 어, 줄을 지어 서 있다고 해서 일본 열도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요 위쪽에 북쪽에 있는 여러 섬들 중에 쿠릴열도라고 이제 불리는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쿠릴열도. 그쪽 중에서도 일본에 가까운 남쿠릴열도 또는 일본 측면을 봤을 때 북방에 있는 섬. 그래서 이거 적어드릴게요. 쿠릴열도, 이쪽 지역이 다 쿠릴열도인데 요 중에 밑에 있는 네 개 남부 지역, 쿠릴열도에서도 남쪽에 있는 어, 네 개의 섬, 쿠릴열도 네 개 섬. 요게 지금 이 영토 분쟁의 대상입니다. 일본 입장에서 북방에 있는, 일본 입장에서 북쪽이잖아요. 그렇죠? 도서라고도 이제 부르고요. 여기가 어떤 지금 문제점이 있느냐? 지금 러시아가 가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영유하고 있어요. 러시아가 영유. 러시아 땅인 거예요, 지금. 근데 일본이 내 나라, 우리 땅이다. 일본이 반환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간단한 얘기를 해보자면 원래는 일본 땅이었어요. 원래. 원래는 일본 땅이었는데 어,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나쁜 쪽에 이제 패전, 패전하는 국가잖아요. 그 패전하면서 소련에 의해서, 여기 지금 북쪽이 지금은 러시아인데 소련 땅이었잖아요. 그렇죠? 여기 소련.
소련에 의해서 요 땅이 어, 소련 땅이 되었습니다. 이 차 대전 때 일본은 패전국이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무조건 항복했으니까. 근데 소련이 구십일 년도에 무너지고 소련을 계승한, 뭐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으로는 다르지만 어찌됐든 그 소련 영토에 새롭게 나, 들어선 러시아가 당연 자연스럽게 소련의 땅에 이 섬이었던 요 쿠릴열도 네 개의 섬을 자연스럽게 러시아 땅으로 이제 편입, 흡수를 합니다. 그쵸? 근데 일본은 이제 야, 우린 소련한테 넘겨준 거고 러시아라는 새로운 나라한테 준 거 아니다. 게다가 원래 우리나라 땅이었지 않냐 라고 하면서 일본이 반환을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원래 우리나라 땅이었다. 오케이, 요런 이제 얘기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쿠릴 열도의 네 개의 섬, 어, 북방 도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또 하나 이제 표시를 해보면 이것도 이제 일본과 관련돼 있는데, 일본의 이제 섬들이 오키나와 그 뭐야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규슈 쪽에서 쭉 섬들이 거의 타이완까지 이렇게 있, 있거든요. 그 타이완 앞바다 쪽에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남쪽, 일본에서는 이쪽, 그리고 중국에서는 동쪽, 뭐 동중국 뭐 이쪽인데, 요 지역에 여러분, 자, 센카쿠, 여기도 여러 섬을 이제 불러서 센카쿠 열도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또는, 또는 중국 이름으로 갸오위다오, 아, 다오위디아오, 다오, 갸오위다오, 이걸 한자식으로 조 어도라고 불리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는 현재 일본이 조금 실효적인 지배를 하고 있어요. 일본이. 파란색. 근데 여기서 자, 이것도 스토리가 있는데 엄청 중국에 가깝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은. 그쵸? 이 섬이 지금 중국에 지금 가깝잖아요. 그쵸? 타이완이랑은 더 가깝고. 잘 보세요. 중국에서는 이게 우리 명나라 영락제 때부터 이제 막 조공책봉관계 펼치던, 엄청 오랜만에 들어보죠? 명나라 때부터 우리 땅이었다. 어, 근데 일본이 왜 일본 땅이 됐냐? 청일전쟁 때 일본이 승리하면서 타이완 요동반도 막 이제 시모노세키 조약을 통해서 이제 요구했잖아요. 그래서 타이완을 이제 일본 땅이 되잖아요. 그때 가져간 거다. 일본이 이제 그때 가져갔고, 잠시 이 차 대전 때 잠시 미국이 가져가요. 일본은 패배한 국가니까. 그때 이제 요 섬 중에 유명한 섬이 오키나와 섬이 있는데, 이걸 다시 이제 일본에게 돌려주는 과정에서 요 센카쿠 열도까지 다시 일본 땅이 됐다는 겁니다. 오케이, 이 차 대전 때 미국으로부터. 그동안에 중국과 타이완은 이 얘기에서 배제됐어요. 나중에서야 중국과 중국과 타이완이 야, 이 명나라 때부터 우리나라 땅인데 시모노세키 조약도 불법적으로 니네가 가져간 거고, 이 청일전쟁 때부터. 게다가 니네가 이제 청일전쟁 때 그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가져간 이유가 무주지, 아무도 살지 않는다라는 것을 명분으로 했는데 그렇지 않다. 우리 명나라 때부터 사람이 살았던 기록이 있고 명나라 때부터 우리나라 땅이었고 청나라 때도 당연히 우리나라 땅이었는데 역사적으로. 근데 니네가 청일전쟁 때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내세워서 가져간 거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일, 지금은 일본이 지금 이제 영유를 하고 있고요. 일본이 실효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영유권을 지금 어, 중국과 타이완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 센카쿠 열도는 좀 종종 들어봤을 거예요. 요걸 두고 지금 막 여기 비행기가 어떻게 떠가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가끔 뉴스에도 나오잖아요. 현대에도. 그쵸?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세 번째, 중국 아래쪽에 점점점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여기가 뭐냐면 파란색으로 할까요? 자, 여기가 여러분 이렇게 섬이 여러 개입니다. 여러 섬들이 지금 무리를 이루고 있다 해서 군도라고 불러요. 섬들의 무리, 시사군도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중국의 지금 남쪽, 남중국해, 중국의 남쪽에 이제 이렇게 있죠. 여기를 이제 다른 이름으로 교과서마다 부르는 명칭이 다를 텐데, 아이고, 까만색으로 적을걸. 자, 또 흐름이 있으니까, 자, 죄송합니다. 시사군도라고 하는 지역이거든요. 여기를 교과서마다 호앙사군도라고도 하고요. 대부분의 이제 교과서에서는 파라셀 제도 또는 파라셀 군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어 지금 현재는 중국이 지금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어요. 이것도 어떻게 됐냐면 여러분, 여러분 잘 보면 여기 베트남이, 우리가 알고 있는 베트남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베트남이랑도 가깝죠. 원래는 베트남을 어디가 어떤 유럽 국가가 식민 지배를 했죠? 프랑스가 이제 지배하고 있었거든요. 프랑스. 프랑스가 베트남을 지배하고 있을 때를 프랑스령 인도 차이나라고 부르기로 했잖아요. 그렇죠? 그때 프랑스 땅이었어요. 프랑스령이었어요. 프랑스령. 오케이? 근데 이 이 차 대전 끝나고 베트남이 광복이 되는 과정에서 어, 가져갑니다. 베트남이. 그랬다가 남베트남이 가져가요. 남베트남 땅이 되는 거예요. 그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는 지금 베트남 지역에서 계속 이제 소유권, 영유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후에 중국에서 중국이 베트남이 그 베트남 친구들이 베트남 전쟁으로 엄청 남북이 나눠져서 싸우고 바쁠 때 중국이 강제 점령해 버립니다. 느낌 오시겠어요? 오케이? 중국이 갑, 갑자기 그 천구백칠십사 년에 무력으로 점령하면서 이것 때문에 베트남이랑 막 갈등이 생깁니다. 지금까지도. 느낌 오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베트남을 파란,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적으면 되겠네요. 베트남이 지금 돌려달라고. 원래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땅인데 왜 니네 중국이 불법 점령하냐? 근데 중국이라는 건, 이 강대국에 제대로 이제 소리를 못 내고 있고 실제 지금 중국이 어떻게 보면은 어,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요런 상황이고요. 그 밑에 보면 또 점점점점 있는 무리들이, 이 섬들의 무리가 있습니다. 여기도 군도가 있겠죠, 이제? 여기는 난사군도라고 모래섬 그리고 막 산호초로 이루어진 섬들이 막 몰려져 있는 섬인데 여기도 참고로 영어식 이름이 있는데 스프래틀리, 이 사람의 이름을 따서 스플래틀, 스프래틀리 이제 군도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부릅니다. 스프래틀리 군도. 여기는 또 상당히 복잡합니다. 일단 여기는 지금 현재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 여기 섬들이 여러 개잖아요. 그렇죠? 이 섬은 어떤 나라, 이 섬은 어떤 나라 상당히 복잡한데 가장 지금 영향력이 큰 나라가 바로 말레이시아와 필리핀이거든요. 필리핀이거든요. 얘네는 지금 동남아시아로 우리가 역사 속에서 배우진 않는데 위치를 잠깐 보자면 지금 요, 요 다른 색으로 할까요, 이거? 자, 요, 요, 이렇게 생긴 요 섬이 바로 필리핀이에요. 필리핀. 가깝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요 길쭉한 지역, 여기가 말레이시아거든요. 가깝죠? 여기서 지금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데 여기를 두고 타이완도 중국도 그리고 밑에 인도네시아 있고 그 위에 브루나이라는 또 왕국 섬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자기들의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거 적을게요. 중국, 타이완, 베트남까지. 베트남도 가깝잖아요. 그렇죠? 베트남, 브루나이까지. 이게, 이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사실 섬 자체로는 매력이 없는 섬인데 요 지역이 교통으로 이제 배, 배가 돌아다닐 수 있는 아주 교통의 요지고 관광의 효과도 있고 이 지역 지하에 바닷가 밑에 석유와 천연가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이권을 차지하기 위한 다툼이 되는 거죠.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게다가 말레이시아, 필리핀도 자신의 땅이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 밑에 이제 브루나이까지 자 연결이 돼 있습니다. 브루나이까지. 요게 바로 이 동아시아에서 남아있는 영토 분쟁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말레이 엄청 복잡하죠. 난사군도. 요걸 이제 특징별로 해서 선-, 여러분들 내신에서 아마 어, 이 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디가 영유하고 있고 어디서 지금 반환 요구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오케이, 영토 분쟁과 관련된 얘기였고요. 자, 두 번째는 역, 어, 아, 영토 하니까 독도가 이제 교과서마다 나와 있는데 독도 누구 땅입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땅이죠. 이 방금의 영토 분쟁과는 다른 주제입니다. 이거 영토 분쟁이 아니에요. 일본이 억지로 지금 일방적으로 주장, 요구, 그렇게 분쟁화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교과서 보면은 뭐 우리가 역사적으로 옛날부터 신라시대 뭐 지증왕 얘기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뭐 어업 그 물고기도 잡으러 가고 막 옛날부터 역사적인 증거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고 차고 넘치고 뭐 근대에 와서 고종의 뭐 칙령제 사십일 호 막 그런 얘기까지도 대한제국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이제 흥미롭게 살펴보시고, 완전 현대 이 일본이 이 차 세계대전을 패배한 이후 이제 미국 말만 들었잖아요. 그렇죠? 그 미국에서 미국 연합군 그 최고사령부가 미 군정을 실시했잖아요. 일본에서. 거기서 만든 지도에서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일본은 이 해방된 이후에요. 완전 최근이에요. 어디야? 연도가 사십육 년도예요. 일본은 홋카이도, 혼슈, 규슈, 시코쿠, 이게 바로 아까 말한 일본의 섬 네 개예요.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규슈. 이거 말고도 주변에 천여 개의 작은 어, 도, 그 도서, 섬을 다 일본 영토로 한다. 근데 울릉도와 리앙쿠르트라고 이게 독도를 이제 서양에서 불렀던 명칭입니다. 그리고 제주도를 제외한다. 이거 왜 제외? 우리나라 땅이니까. 이 교-, 이 지도에서, 그 당시 지도에서도 이렇게 독도가 우리의 영토로 이렇게, 대마도는 일본의 영토로 이렇게 표시된 지도가 있습니다. 완전 현대에도. 그러니까 일본은 이제 이거를 분쟁화시켜서 본인들의 이제 외교적 능력을 통해서 역사 분쟁화시키고 사법적인 뭐 그런 판단을 바라는 거죠. 아니, 우리는 대꾸를 오히려 안 하는 게 더 맞는 방법이기도 한 거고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우리나라 땅이니까. 이런 것까지 알아두시면 좀 똑똑해지겠죠? 어, 독도도 물론 시험적으로 내신에서는 등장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역사 문제 갑니다. 역사 문제도 아무래도 이제 우리 한국, 지금 우리 교과서에서 우리나라 입장에서 배우고 있으니까 우리 한국과 그리고 이 역사를 왜곡하는 일본과 중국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제 배우는데, 여기도 이렇게 몇 가지 사례를 좀 이렇게 나열하는 식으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공통적으로 일본이나 중국이나 역사 교과서를 왜곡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아, 글씨가 좀 날아갈 것 같은데 너무 글씨만 쓰면 역사 교과서를 왜곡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교과서 왜곡.
그 교과서를 어떻게 왜곡하느냐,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나오죠. 뭐 동북공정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중국의 입장에서 동북쪽의 역사를 조금 왜곡하는 작업인데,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아이고 아이고 너무 그렇다. 자, 중국 입장에서 동북쪽, 바로 요쪽이죠. 만주 지역에 대한 역사를 왜곡하잖아요. 그래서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발해 같은 나라를 자기네 역사라고 이제 자기네 뭐 중국 그 한족 정권의 뭐 지방 정권 정도로 이제 이렇게 막 왜곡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만리장성이 여기쯤 있는데 만리장성이 실제로 막 이렇게 요동반도를 지나가지고 만주 지역까지도 이어진다. 이런 어 사실은 근거가 없는 이런 식으로 이제 역사 자료를 이제 지들 아니, 자, 그들의 방식대로 해석하고 교과서에 이걸 싣고 있죠. 그래가지고 막 광개토대왕릉비도 그냥 고구려란 나라도 중국의 지방 정권이고 이런 이제 역사 왜곡을 하고 있고 그걸 동북공정이라고 하고, 중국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쪽 위쪽에 서북 쪽에 저쪽 이제 막 신장 위구르, 옛날 위구르라고 돌궐족 후예들이 살았던 좀 자치 민족 그쪽 지역에서 역사도 왜곡하는 거예요. 서북공정. 그 이쪽 서남쪽에 티베트 쪽도 서남공정이라고 역사를 왜곡하고 있어요. 왜 그런 걸까요? 지금 중국이 여기 다 지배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에 대한 정당성을 이제 확보를 하고요. 나아가서 동아시아 한반도에서 뭐 북한과 관련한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터졌을 때, 어, 변-, 엄청난 이제 뭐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을 때 이 역사적인 근거를 내세우면서 중국의 영향력을 이 북한 지역까지 확대하려고 하는 거죠. 어, 이런 이제 목적이 현대적으로 해석할 수 있고, 물론 동북공정은 지금 끝이 났습니다. 요 작업이. 알겠죠? 자, 일본 같은 경우도 역사 교과서를 많이 왜곡하고 있어서 아까 같은 독도가 막 자기네 땅이라느니, 그리고 막 뭐 저기 가야, 백제 요쪽 지역을 뭐 일본이 다스렸다느니 막 이런 걸 교과서에 막 담고 있고요. 또 이제 역사와 관련돼서 이런 이제 사례도 여러분들 이제 알아두셔야죠. 이거 현재 진행형입니다. 야스쿠니 신사라고 이 신사 참배 문제가 있는데, 신사라는 것은 우리 엄청 옛날에 배웠죠. 일본의 전통 이제 종교가 신토라는 게 있었죠. 신토 또는 신도. 그리고 불교와 이제 융합이 되어가지고 일본만의 특수한 그 토착 신앙이 만들어졌다고 했는데 엄청 이제 많은 수, 그 국민들이 이걸 믿습니다. 요 신들을 모셔놓은 게 이제 신사, 사원이에요. 사원. 템플 같은. 오케이? 근데 요 야스쿠니 신사는 여길 누굴 모셔놨냐? 일본의 그런 신들을 모셔놓은 게 아니라 여러 일본을 위해서 목숨 바친 역사적 인물들을 모셔놨습니다. 이게 그 모셨다는 게 이제 위패라고 하죠. 그 사람들이 이제 기리는 그런 이제 공간입니다. 근데 야스쿠니 신사에 이제 그 모셔진 사람들 중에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우리 한반도를 침략하고 동남아시아 지역을 침략하고 민간인 학살을 막 주도했던 일본 군인들이 함께 묻혀져 있는 겁니다. 나아가서 이 차 세계대전에서 피해를 입었던 우리 한, 어, 한국 중국인들의 피해자들도 이제 여기에 어, 합사라고 하거든요. 같이 묻혀 있어요. 피해자와 가, 가해자가 한 곳에 이제 묻혀 있다는 게, 그러니까 시신이 묻혀져 있다는 게 아니라 그 위패가 모셔져 있다는 거예요. 그 우리 제사 지낼 때 보면 종이에다가 막 그 사람 정보 쓰잖아요. 그런 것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여기를 일본의 지도자들, 정치인들이 신, 참배를 하는 겁니다. 거기 가서 절을 하고 뭐 공물을 갖다 바치고 기부를 하고 어, 기도를 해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 그 사람들에 대한 범죄 행위, 그런 잘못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기린다는 거잖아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럼 피해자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이것이 엄청난 우리의 반발을 일으키는 매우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특히 막 일본의 뭐 총리가 뭐 취임하고 여기를 들렀다. 그럼 우리가 계속 항의하고요. 아주 큰 문제점으로 그 반성에 아 진짜 좀 뻔뻔하고 염치 없는 행동이 되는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하나 이런 것과 다 연관성 있는 부분이죠. 이제 만주사변 중일전쟁 일으키면서 이 차 세계대전을 그 참여하는 과정에서 우리 한반, 한국 민족뿐만 아니라 중국, 네덜란드, 뭐 인도네시아 여러 이제 여성들을 이제 어 성적 놀이개로 막 노예처럼 생활을 이제 강요했던 일본군 위안부 문제도 있고요. 자, 이것도 뭐 말하자면 참 할 말이 많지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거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배상, 어, 보상과 사, 그 사과가 없었다. 물론 이런 것들이 아예 이 일본 애들은 부정했어요. 이런 일이 없다. 그러나 이제 이것도 이제 교과서에 등장하는데 우리나라 이제 김학순 할머니께서 구십일 년도에 팔월 십사일이에요. 광복절을 앞두고 어, 본인이 이제 일본군 위안부였다라는 것을 이제 고백하면서 용기 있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 조사와 자료 수집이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일본군에서도 그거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제 오게 된 겁니다. 김학순 할머니가. 그러면서 일본군에서 이제 고노담화라고 고노라고 이제 하는 일본의 그 저기 장관이거든요. 일본의 장관이 어 그래 맞다 인정하고 사과의 의사 표현을 하는 이제 사건도 이제 나옵니다. 이게 구십삼 년도인데 이런데 이 이후에 어 일본이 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런 이제 사과의 표시를 한 건데 이 이후에 고노담화가 부정됩니다. 일본의 정치인들을 통해서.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한 것도 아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일본 우익 집단과 또는 이제 그런 보수적인 그 사람들이 총리가 되고 그런 과정에서 그러니까 제대로 사과가 이제 무시, 부정되는 거예요. 무시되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요구를 하고 있는 거죠. 수요일마다 수요 집회를 통해 가지고 제대로 된 보상과 사과를 해달라라고 이제 이 정말 피해자들이 점점 이제 돌아가시고 줄어들고 있잖아요. 이게 엄청 묻어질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게 잘못된 부분이라는 걸 우리가 모두 알아야, 알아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을 이제 관련해서 역사적으로 일본과 우리가 트러블, 갈등, 문제점이 있는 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험 관련해서는 요 정도와 요 앞에 이제 영토 문제 관련해서 중요하게 다뤄질 거고, 마지막 주제는 화해를 위한 노력인데 뭐 여기 적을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거의 어 약간은 그냥 아주 그냥 일반 신문 읽듯이 쭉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또는 이제 사회적인 느낌, 뭐 사회교과적인 느낌? 그 화해를 위해서 우리가 그래도 그래도 이런 갈등, 문제점 있지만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교과서마다도 좀 서술이 다 다릅니다. 그럼 뭐 정부 차원에서의 노력하면서 뭐 중국과 일본 뭐 공동적인 역사 연구를 하거나 공동 교과서를 우리가 발행을 하자. 좀 더 객관적인 사실 위주에. 그리고 뭐 한중일이 뭐 협력체 또는 이제 국가 기구, 국제 기구를 만들어 가지고 좀 더 우리가 서로 이제 화해 그 모습을 만들어 가자. 뭐 이런 노력을 한다고 볼 수 있고, 민간에서도 많습니다. 민간에서도 이제 이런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국제적인 연대를 하고요. 또 엔지오 활동도 이제 나오겠죠. 비정부기구, 어떤 특정 국가, 비정, 정부 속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민간 단체가 이제 조직이 되는 겁니다. 국제적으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같은 동아시아 국가들에서 국가들끼리 문화를 많이 공유하고 있잖아요. 서로 도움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갈등과 갈등, 문제, 분쟁을 넘어서 잘 해결해서 슬기롭게 대처해서 화해, 그리고 함께 번영할 수 있는 미래를 향해서 이 동아시아가 또 세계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결말을 만들자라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시험적으로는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는 않습니다라고 말을 하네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모든 단원이 끝나겠고, 아, 영상은 하나 더 남았습니다. 특강을 통해서 오 단원을 총정리, 뭐 연표 연표도 이제 좀 볼 게 앞부분 샌프란시스코 조약 그 이 차 대전 끝나는 내용을 좀 볼 수 있겠지만, 어, 전반적으로 필기를 다시 점검하면서 총정리를 하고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